예, 사고 같은 거에 보고 있는데 그 사인 그 나오는 거 아니면은 네, 그 참 그거 하니까 뭐 진짜 있고 가짜도 있는 것 같아갖고 이런 것도 그 사고 난다고 하니까 그 뭐 어떤 안 좋은 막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내 쪽에서 사인 안 주는 것은 엔간하면은 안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하게 됩니다. 그 이번에 그거 있었죠. 그 빌리 아일리시 동영상 보고 그 애기 6층에서 아래로 던져버린 그런 사고 또 보게 됐는데 아, 그게 좀 뭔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 들어갖고 풀라고 해. 까만 거 풀라고 8점 추돌려고 보게 되는데 뭐 나하고 연관 있는 것 같은 뭐 그런 건 모르겠습니다. 오늘 낮에 뭐 그게 했다고 하는데 그 새벽에 뭐 2층에서 막 그런 거 있긴 했죠. 옆집에서 막 그거 하고 근데 뭐 연관이 있겠다, 연관 있는 것 같다 뭐 그런 걸 못 보는 거죠. 연관 있는 것 같은 어떤 뭔가는 모르겠어요. 그 어제 그 뭐 최씨 그 뭐 하다가 빠져갖고 물에 빠졌는데 그거 했다고 해. 그 오늘 건져냈다고 막 그 시신 찾았다고 하던데 포크레인인가? 그거 해갖고는 빠졌다고 막 그런 거 있더만. 그것도 나하고 연관 있는가 모르겠다는 거죠. 그 최씨긴 한데 그 어젠가 그젠가 그 아침에 그 새벽에 그 사람들 있었죠. 그거하고 연관 있는가 확실하진 않으니까. 여기는 없는 것 같네. 다른 데 있고. 여기 연천 50대 남성 실종됐다고 해. 최씨가 최모씨 빠져 실종됐습니다. 어제 그 새벽에 그 있었죠. 그 사람들 나와갖고 해. 사람들 나와갖고는 그거 그 막 떠들면서 막 그런 거 있었는데 뭐 넘어져갖고는 실종됐다고 해. 근데 뭐 연관된 것 같은 뭐 그런 것도 모르겠는 거죠. 나하고 뭐 있는가 해. 그런 거 모르겠어. 여기 빠져갖고 그거 했다고 하는데 그 보통 그 나하고 연관돼 있으면은 내가 있던 장소하고 뭐 비슷한 거 보여준다거나 뭐 그런 것들인데 그 최씨 그것만 나와 있고.
그 사고 발생시킨 곳에서는 자기들하고 연관됐을 수도 있겠다. 그쪽에서 또 할 수도 있겠죠. 걔네들이 그 작정하고 괴롭힌 그런 세력에서 자기들하고 닮은 그런 거 나왔을 수도 있을 거 아닙니까? 뭐 여기 군부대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거 같던데 군대에서 그렇게 했는가? 그 어제 그 따라온 사람들이 군부대 뭐 그쪽인가? 군 연천읍 차탄천이네. 차탄천 시설물 군의 전차 저지 시설물, 군의 전차 저지 시설물. 그럼 어제 그 왔던 사람들이 뭐 군대 뭐 관련된 사람들입니까? 사람들일 수도 그래갖고는 뭐 그거 했는가? 그쪽에서는 뭐 자기들하고 뭐 군의 전차 저지 시설물 용치가 철거되면서 뭐 그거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최씨가 발견된 시설. 그 만약에 그 군대 쪽에서 그 했으면은 자기들 때문에 사고 난 건지 알고 있겠죠. 근데 그쪽에서는 내가 이렇게 말하듯이 말을 안 하는 거죠. 이렇게 말을 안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어떤 자기들 때문에 어떤 사고 같은 거 발생해도 사고 같은 거 난다고 말 안 하고 이렇게 내가 그 옆에서 주변에서 괴롭히는 세력 때문에 그런 거 세월호 지원하기 추락같이 사고 난다고 하면은 그런 그 자기들 때문에 사고 나는 거 아는 그런 사람들이 괴롭힌다는 거죠. 빌리 아일리시 계속 그 야한 거에 그 옷을 원래 노출 안 하던 사람인데 그 노출했다고 해. 그런 게 해갖고는 계속 보고 싶게끔 만드는 그런 걸 합니다. 참 그거 하죠. 그.